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양자컴퓨터 쉽게 한번에 이해하자 이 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양자 게이트와 양자 기술에 대한 오해입니다. 그래서 저도 일 부를 다시 검토해보면서 다시 공부를 해봤는데 이 부분이 좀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양자중첩, 양자얽힘, 더 나아가서 양자 측정에 대해서는 좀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양자 컴퓨터를 작동하는데 쓰이는가, 이 원리들이 어떻게 쓰이는가에 대해 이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 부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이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논리 게이트가 뭔지 알아야 됩니다. 이제 논리 게이트는 논리 회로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이제 논리 연산을 위해서 전기장치를 제어하는 통로인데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컴퓨터 및 기타 전기장치를 작동하게 하는 기초 부품입니다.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은 저도 옛날에 이거 배웠던 게 기억이 나는데 고전 컴퓨터에서는 가장 쉬운 걸로 not gate가 있습니다. 그래서 not gate인데 여기 인풋이 들어가서 이 아웃풋 결과가 나오는 건데 일을 넣을 경우엔 영이 나오고 영이 나올 경우에는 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를 반대로 바꾸어주는, 그래서 not이죠. 부정한다. 그래서 거꾸로 바꾸는 이런 게이트가 있고요. AND 게이트가 있습니다. and가 뭐죠? 뭐뭐와 함께죠. 그래서 두 개를 입력받아서 하나의 결과가 나오는데 이제 어, 두 비트를 입력받아서 모두 영이면 영이 나오고 모두 일이면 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 영이나 영, 일이 나오면 똑같지 않으니까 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핵심은 똑같은 일이 왔을 때 일이 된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비트를 어, 바꿔주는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게이트들이 이제 모여서 우리 컴퓨터 안에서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하면서 복잡한 계산들을 비트를 가지고 해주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에도 이러한 게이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일단 블로흐 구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이 어려운데 이 큐비트의 상태를 기하학적으로 나타낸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Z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체가 있고 중심에서 표면을 향하는 이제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존재를 해요. 근데 이렇게 맨 위로 쏟아서 맨 위를 가르칠 경우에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률로 영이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밑으로 완벽하게 밑으로 향하면 여기가 일이니까 백 퍼센트 확률로 일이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이쪽을 향하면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이게 이제 영일 확률도 오십 퍼센트, 일일 확률도 오십 퍼센트. 그래서 즉 이게 중첩 상태를 나타내는, 어, 그 큐비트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점은 영과 일일 확률은 오직 Z축 좌표에 의해서만 결정이 된다. 그래서 이 블로흐 구면으로 큐비트의 상태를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자 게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Pauli X라는 게이트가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을 하냐면은 양자 논리 게이트로서 큐비트가 지나가면 확률을 반대로 바꾸어 준다. 그래서 전통 컴퓨터의 not 게이트와 같은 역할입니다. 일 나오면 영 나오고 영 나오면 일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시-, 실험을 보시면은 지금 영인 확률이 백 퍼센트인 애를 버튼을 눌러서 여기를 통과를 시키면 영이었던 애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 컴퓨터의 not 게이트 역할을 이제 Pauli X 게이트가 한다는 거죠. 큐비트의 상태를 바꿔준다. 근데 만약에 지금 이 화살표와 같이 영인 확률이 팔십 퍼센트고 일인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 거를 통과시켜주면은 어떻게 됐어요? X축을 기반으로 여기 있던 게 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X축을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확률이 영이었던, 아, 요, 요거는 방금 했고요. X축을 기준으로 대칭시켜서 Z축 좌표의 부호를 반전되어서 일과 일의, 영과 일의 확률이 바뀌게 된다. 그래서 이 not gate 역할을 하는데 이렇게 적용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CX 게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Controlled Pauli X 게이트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이쪽이 컨트롤 비트입니다. 이제 게이트와 연결이 돼서 얘가 이제 조정을 해주는 애고 이쪽이 타겟 비트예요. 그래서 이게 변화하는 비트. 근데 얘가 하는 역할은 컨트롤 비트가 일일 경우에만, 얘가 일일 경우에만 어, 타겟 비트 이쪽에 Pauli X, 아까 not gate라고 그랬죠. 상태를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 그럼 만약에 얘가 영이면은 어떤 역할을 하겠어요? 아무 역할도 안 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비트 얘가 백 퍼센트 확률로 영으로 있을 때 게이트를 통과시키면 아무런 변화가 없다, 타겟에. 그래서 얘가 영이면은 얘가 일이든 뭐 영이든 변화시키면 아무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근데 다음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컨트롤 비트가 일을 가르치고 있을 때는 얘가 이제 타겟 비트가 영에서 옮겨가면은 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CX 게이트는 한 큐비트의 상태가, 즉 이쪽에 이 컨트롤 큐비트가 다른 큐비트, 타겟 큐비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에서 양자 얽힘을 구현하는 게이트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Pauli X 게이트, Controlled Pauli X 게이트 뭐 이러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양자 컴퓨터의 연산을 실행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저 여기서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아다마르 게이트라는 게 또 있어요. 이거는 이제 백 퍼센트 확률로 영인 큐비트를 넣으면, 그러니까 이 상태인 큐비트를 넣으면 X축 이쪽을 가리켜서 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영과 일인 확률로, 즉 중첩 상태로 만들어주는 어, 게이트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논리 게이트, 어, 양자 게이트를 사용을 해서 양자 얽힘과 중첩을 활용을 해서 이제 큐비트들을 가지고 각종 연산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게이트라는 개념 잘 아셔야 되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양자 역학에 대해 배웠고, 양자 기술의 이런 기초가 되는 얽힘, 중첩, 그리고 이것들을 이 원리들을 활용을 해서 실제로 양자 컴퓨터에서 연산을 실행하는 게이트도 배웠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 정리를 하고 이제 양자 역학에 대한 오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양자 역학이 굉장히 어려워서 진전이 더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양자 역학이 어, 발전이 더딘 이유는 기존의 우리 상식과 너무나도 다른 실험 결과를 주고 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묘한 현상 중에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발전이 더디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이걸 이해할 순 없지만 공식들이 나왔을 때 결과만큼은 정확하기 때문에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지만 이거 넣었더니 이게 나온다. 이게 정확하기 때문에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하네요. 그 두 번째 양자역학에 대한 오해는 아인슈타인이 양자역학을 자체를 부정했는가 인데, 어, 일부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양자역학 자체를 아인슈타인이 부정한 게 아니고 당시에 양자역학을 해석하는 유력한 이론이었던 코펜하겐 해석을 부정을 했다고 해요. 이 코펜하겐 해석이 뭔지 제가 친절하게 다시 한번 적어드렸는데, 전자 이중 실험, 이중 슬릿 실험이 있었죠. 그래서 전자가 입자라고 생각했는데 관측을 안 할 때는 파동의 결과를 나타냈고 관측을 할 때는 입자의 형태를 나타냈다. 어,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에 대해서 코펜하겐 해석은 전자는 관측되기 전까지 확률적으로 존재 가능한 모든 위치에 동시에 존재하며 관측되는 순간 하나의 위치로 결정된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아인슈타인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아인슈타인의 논리조차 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대 다수가 어, 양자역학의 이런 코펜하겐 해석을 받아들이고 있고, 어, 아이러니하게도 아인슈타인이 틀렸음을 어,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양자역학 이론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양자역학이 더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아인슈타인은 어, 양자역학의 이런 해석을 부정을 했지만 역설적으로도 양자역학에 가장 많이 공헌을 한 과학자 중 한 명으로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양자 컴퓨터에 대한 오해입니다. 어, 이건 저도 했던 오해들인데요. 첫 번째로는 양자 컴퓨터는 무조건 고전 컴퓨터보다 빠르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일부에서도 제가 편견을, 제 편견을 깨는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일부 문제에서는 고전 컴퓨터보다 빠르게 해결할 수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양자 알고리즘이다. 하드웨어 자체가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양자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 하드웨어를 제대로 쓸 수 있는 방법인 양, 알고리즘이 개발되지 않으면 양자 컴퓨터 실행 시간은 그때 보셨던 것 같이 전통 컴퓨터도 숫자 넣어보고 아니네, 다시 넣어보고 아니네 이렇게 하는데 양자 컴퓨터도 똑같이 한다 그랬죠.
그래서 양자 알고리즘이 없으면은 실행시간은 고전 컴퓨터와 크게 다르지 않다. 그래서 현재까지 발견된 효율적인 양자 알고리즘은 우리가 그 숫자 맞추기 문제에서 썼던 그로버 알고리즘과 쇼어 알고리즘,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하는데 쓰는 양자 알고리즘, 이렇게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들을 적용할 때만 양자 컴퓨터가 고전 컴퓨터보다 훨씬 빠르다는 거죠. 근데 이 양자 알고리즘 연구가 아주 부족하기 때문에 현재도 활발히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어, 양자 컴퓨터 역학이 아니고 오해죠. 두 번째 오해는 양자 컴퓨터는 개발이 잘 된다면 현대 암호 체계를 모두 뚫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뭐 블록체인, 비트코인도 해킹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현재 사용되는 암호 체계인 알에스에이는 큰 수를 소인수 분해하는 게 어렵다는 사실을 착안해서 만든 암호 체계입니다. 그래서 고전 컴퓨터로 이거를 뚫으려면은 엄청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가 쇼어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면 이 암호는 실제로 무용지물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여기서 말하는 제대로 된, 어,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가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 암호 체계를 뚫기에는 아직까지는 역부족이다. 그러나 이게 이제 가능하다는 게 증명이 됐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가 잘 개발됐을 때를 대비해서 양자 역학적으로 안전한 암호 체계에 대한 수요는 날마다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자 암호 기업들도 등장을 하고 있고 그러한 기업들의 주가도 오르는 걸 보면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은 어렵지만 언젠가는 뚫릴 수 있다라고 해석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양자 컴퓨터는 고전 컴퓨터를 대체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이 글을 쓰신 분은 오해라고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할 수는 있지만 현재까지는 매우 가능성이 낮다. 적어도 가까운 미래에는 불가능하다. 왜냐면은 상용화까지 너무 먼 길이 남았는데 제일 큰 도전과제 중에 이제 상온에서 큐비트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어렵고 양자 오류율이 높기 때문에 치명적인 결함이 있다. 그래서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 올바른 값을 내주지 못하면 쓸모가 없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해결을 해야 하고 상용화를 위해서 상용화가 되더라도 가격이 상상을 초월할 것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가지기에는, 즉 보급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 개발이 잘 되더라도 슈퍼컴퓨터처럼 양자컴퓨터는 연구실이나 정보기관 또는 이제 대기업들이 투자하는 그런 곳에서만 사용될 가능성이 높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이거를 역설적으로 좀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온큐의 어, 이온 트랩 방식이 상온에서 큐비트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양자 오류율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아이온큐의 이온 트랩 방식이 여러 가지 이런 양자기술 방식 중에서도 제일 어, 앞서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꾸로 말하면 이 두 가지를 해결을 하면은, 그리고 비용도 낮춘다면 상용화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고전 컴퓨터를 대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지만 글쎄요, 뭐 김정상 교수님도 십 년, 이십 년을 보시던데, 어, 저도 그것에 기대를 걸고 이제 아이온큐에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양자 게이트, 그래서 그 양자 핵심 원리들이 어떻게 양자 컴퓨터를 작동하는데, 구동하는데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 양자 역학과 양자 컴퓨터에 대한 오해, 그리고 그걸 뒤집어서 이게 아이온큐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분석을 제가 간단하게 전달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